자, 정선군 화암면 건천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전 칠백삼십이 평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위치는 뭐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는 긴 토지고요. 여기가 정선군청 화암면 화암동굴이 있고요. 여기 사북 스키장, 민둥산이 있는 곳입니다. 어, 서울서 올라 내려오다 보면 태백 가는 길 쪽으로 민둥산을 지나서 들어가는 길이에요. 아주 조용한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는 이렇게 약초를 좀 심어 놨고요. 정선군 화암면 건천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전 칠백삼십이 평입니다. 현재 이렇게 약초를 심어 놓은 밭이고요. 해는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곳입니다. 앞에 있는 요 개울은 그렇게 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졸졸졸 그냥 흘러만 가는 그런 곳이고요. 평평하고 길게 있는 계획관리 전으로 되어 있는 칠백삼십이 평 토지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약초를 다 심어 놓은 곳이에요. 아주 아주 조용한 곳. 이렇게 하천 제방 공사를 해서 이 위쪽으로 있는, 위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자, 저쪽 저기 아카시아 나무 끝에 있는 데까지 해서 이렇게 아까 봤던 도로 끝부분까지 이렇게 칠백삼십이 평입니다. 이곳은 해발 고도가 해발 칠백오십 고지에 위치해 있는 그런 곳이에요. 자, 이렇게 개울물이 졸졸졸 흐르고 도로에 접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건축이 가능한 곳이고요. 자, 정선군 화암면 건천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전 칠백삼십이 평, 매매가 팔천만 원 토지 소개입니다.